한번 다나님 썬콜 한번 영상 봅시다. 썬콜의 한번 체인 라이트닝은 어디까지 번지는지 go go. 체라 한번 써줘요. 체라 다나님. 어라? 아하, 쭉쭉 써줘볼래요. 한번 계속 쏘면 그 공속이, 아하, 선이 때리죠. <laughs> 그래도 여러분들 밑에서 위로 이쁘게 올라갑니다. 그 정도인가 싶긴 하지만 그래도 오케이. 일단 이제 한번 빠르게 잡아봅시다. 그래도 지렁이 귀엽잖아요. 잠깐만, 근데 한번 위에서 한번 때려볼래요, 다나님? 위에서 한번 때려봐요. 위에서. 위에 올라가서. 위로 올라가서 때리면 뭔가 저 반대편 팔도 때릴 것 같은데? 왜 위에서 때리면은 반대쪽도 같이 막 전이 되는 거 아니야? 전이 되지 않고요. 전이 되지가 않아요, 여러분들. 전이 되지가 않습니다.